그러니까 여기 알고리즘대로 뭔가 실행되겠죠. 이걸 when으로 제어하실 수 있어요. 예, 그러면 BlocBuilder와 listener의 차이가 뭐냐? 거의 유사해 보이는데? 예, 이용하고자 하는 Bloc 클래스의 상태 데이터. 그러면은 이쪽에 명시되어 있는 매개 변수로 상태값이 전달돼서 상태값을 활용할 수 있다는 측면은 동일한데, 그럼 차이가 뭐냐? 차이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 모두 다 하위 위젯에서 예, Bloc의 어떤 데이터를 이용하자라는 측면에서 사용하는 건 동일해요. 예, 그런데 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lib 폴더에 서브 폴더를 좀 만들 거고요. 폴더명은 ch 이십 underbar 삼 underbar 일 underbar provider underbar builder. 어, 여기에다가 바로 예, 어, 다트 파일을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Bloc을 이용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좀 테스트해 보겠다는 건데요. 예, 이전에 Bloc 쪽 실습했던 걸 좀 복사해서 예, 좀 추가하면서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전 복사했던 거를 그대로 붙였고요. 여기다 붙였고요. 예, 일단은 개발자 클래스이긴 한데 user 데이터를 표현한다라고 해서 클래스 user, 그래서 string name, 예, 그 다음에 string address, 예, 그리고 생성자에서 초기화, 예, this 점 name, 예, 그 다음에 this 점 address, 예, 이런 정도로 준비해줘요. 이 클래스만으로는 이제 Bloc과는 전혀 상관이 없죠. 근데 Bloc에서 유지하는 상태 데이터를 이 클래스 타입으로 유지하겠다. 예, 이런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user와 관련되어 있는 업무가 있다라는 가정이에요. 예, 그럼 Bloc 쪽에 user가 새로 어, create 됐고, 뭐 업데이트 됐고, 이런 이벤트를 좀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user와 관련되어 있는 이벤트를 위한 개발자 클래스, 예, 그래서 user event, 예, 이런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요. 유지하는 데이터, 예, user 데이터, 예, 그리고 생성자, user event, user event, this 점 user, 뭐 이런 정도로 일단은 좀 만들어 주고요. 어, 이거를 상속받아서 새로운 user가 등록됐을 때 발생시키고자 하는 이벤트 타입, 그래서 클래스 create user event, 예, 위에 있는 user event 상속받아서, 예, 그래서 생성자 쪽에서 예, user user, 예, 상위에 넘기기만 하면 되죠. 예, user 이런 정도의 클래스 하나. 예, 그 다음에 user 데이터가 업데이트 됐다라는 가정하에 그때 발생시키고자 하는 이벤트를 위한 update user event 뭐 이런 클래스도 준비를 해줘요. 예, 그래서 user event, 예, 그리고 생성자 update update user event, 예, 그리고 매개 변수 user, 예, 상위에 전달.
예, 이런 정도로 일단은 예, Bloc을 이용하기 위한 user 이벤트 쪽 클래스 좀 준비했고요. 예, 그러면 이제 user 쪽, 그러니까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내에서 Bloc 클래스를 하나만, 즉 다시 말해서 한 종류의 데이터만 유지하지 않죠. 그래서 user 클래스의 user 쪽 이벤트, 그럼 user 쪽을 위한 Bloc 클래스, 그래서 클래스 user Bloc, 그래서 extends, 예, 여기에다가 어떤 이벤트에 반응하는, 예, 그 다음에 예, 발, 발행하는 데이터, 예, State 데이터죠. 예, 이런 식으로 일단은 준비를 해주고요. 예, 그 다음에 생성자 user Bloc, 예, 슈퍼 일단은 초기값은 null 없다. user 데이터 없다. 초기값은. 자, 여기에 이벤트가 발생했는데 create user event 타입이 발생이 됐다면, 예, 발생이 됐다면 어떻게 상태값을 유지할 거냐. 예, 그래서 예, 어, 예, 여기에서 이벤트 시에 전달되는 값을 그대로 상태로 유지하겠다. 뭐 이런 정도로 지정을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on, 예, 이번에는 update, update, 예, user 이벤트 타입이 발생이 됐다면 예, 어떻게 상태 유지할 거냐. 예, 이것도 뭐 지금 저희들은 이제 단순하니까 예, 그렇다라고 하면 예, 그렇다라고 하면 이벤트, 업데이트를 위한 이벤트 user 데이터가 있을 거고 그 데이터를 그대로 상태값으로 유지하겠다. 이 정도로만 일단은 좀 지정을 해줘요. 그래서 이벤트 점 user. 자, 그래서 user 쪽을 위한 Bloc을 준비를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카운터는 예전에 만들었던 걸 그대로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카운터 이벤트 상위 타입, increment 이벤트, decrement 이벤트. 예, 이렇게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 예, 그 다음에 Bloc, 예, 카운터 값, int 값 유지하기 위한 예, Bloc 클래스를 준비해 주는데, 예, 이 부분 그냥 여기 생성자에다 이벤트만 등록하는 식으로. 사실 나머지 함수 override 받아서 정의 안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준비를 해주는데 다양한 테스트하기 위한 게 목적이죠. 예, 이렇게 되면 이제 Bloc이 두 개가 있는 거고요. 예, 여기에다가 클래스 my 예, Bloc 예, observer도 한번 써볼게요. 옵저버. 예, 그래서 extends 예, Bloc 예, BlocObserver. 예, 옵저버. 그래서 여러 Bloc의 어떤 공통 뭐 이런 정도가 있으면은 사용해주면 좋죠. 예, 이 중에서 on transition만. 예, 그래서 예, 이쪽에서 Bloc 쪽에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로그 출력하는 정도로. 예, 그래서 예, 옵저버에서 출력한다. 옵저버. 예, on transition이라는 함수에서 예, 출력한 예, transition 값.
예, 이런 정도로 로고 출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옵저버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옵저버는 예, 등록해야 되잖아요. 뭐 당연히 등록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구동하면서 등록을 시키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Bloc, 예, Bloc overa, 오, 예, Bloc overrides, 예, 여기에 run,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정을 좀 해주시고요. 예, 여기에다가, 예, 음, 중괄호 열고 이렇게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주시고 여기에서 run app, 예, run app, 예, 그래서 my app. 우리 이제 어쨌든 우리의 위젯은 나와야 되니까, 예, 이렇게 우리가 지정을 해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예, BlocObserver를 등록해줘요. 예, 그러면 우리가 만드는 옵저버가 등록이 됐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my app 쪽, 뭐, material의 scaffold에 이게 뭐 이제 테스트, 예, 그래서 좀 직관적으로, 예, BlocObserver 쪽과 BlocListener, 예, 테스트다. 뭐, 이 정도로 우리가 지정을 해주죠. 이 body 부분에다가 지금 저희가 이제 Bloc이 두 개예요. 예, 그래서 두 개를 좀 등록해 줘야 돼요. 그래서 멀, 예, multi, 예, multi, 예, Bloc, 예, provider. 예, multi BlocProvider. 예, 이렇게 일단은 준비하고요. Providers. 자, 여기에, 여기에 이전에 썼던 거 요거 그냥 잘라내서 요 위치로 등록하고요. 하나는 등록했어요. 예, 하나는, 예, 이렇게 등록을 하고요. 여기에다가 child는 뺄게요. 예, 그래서 어쨌든 하나가 우리가 이렇게 등록이 됐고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등록해줘요. 그래서 Bloc, 예, provider. 예, 이번에는 이제 타입이, 예, user Bloc 타입. 예, user Bloc 타입, 뭐, create, 예, 어, context. 예, 그래서 우리가 만든 user Bloc을 일단은 이렇게 등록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등록을 해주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이용하냐, child. 예, 여기다 명시하죠. 그래서 my widget에서 이용한다. 예, 이런 정도로 일단은 준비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my widget을 만들어줘야 되겠는데요. 예, 여기에다가 어, counter Bloc은 이렇게 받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user Bloc도 받아야 되겠, 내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user Bloc. 그래서 user Bloc. 예, provider. 예, 점 of.
예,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 되고요. 객체는. 자, 그 다음에 어, return을 시킬 건데, 예, 예전 거를 복사해서 쓰다 보니까 조금, 예, 좀 약간 지저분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예, 이거는 이제 나중에 좀 써줘야 돼요. 그래서 카운터와 관련되어 있는 거, 예, 컨테이너, 예, 컨테이너 관련되어 있는 거 이렇게 일단은 주석으로 막아놓고요. 자, 여기에다가 multi, 예, multi BlocListener, 예, listener 좀 등록을 하죠. 예, 그래서 좀 여러 개를 등록하기 위해서, 예, 일단은 이렇게 일단 준비를 해주고요. 예, 어, 예, listener 일단은 등록을 합니다. 어, 예, 여기에다가 listeners 이제 여러 건을 등록해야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처리해서 첫 번째, 예, Bloc 야, listener 하나 등록을 해요. 예, BlocListener, 예, 등록하고 이제 타입 명시하죠. 여기다가. 예, 그래서 예, Bloc, 예, Bloc count, 예, 요거, 예, 그 다음에 int 타입, 예, State 타입이죠. 예, 이 listener가 되겠고요. 예, 이렇게 이제 계층으로 좀 묶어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예, 여기에다가 listen, 예, listen when, 예, 그래서 하고 current, 예, 이전 상태값과 현재 상태값이 전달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예, 여기에 값을, 예, 값을, 어, 예, boolean 값. 예, 그래서 이 값을 비교해서 적절한 boolean 값을 리턴 시켜서 어, listener 부분에 함수가 실행될 건지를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저희들은 이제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냥 항상 true, 예, 이런 식으로 리턴 시킬 거고요. 예, 그러면 이, 이 상태값이 바뀌었을 때, 예, 어, 실행될 부분. 예, 그래서 context, State, 예, 바뀐 상태값이겠죠. 자, 이렇게 일단은 좀 준비를 해 주시는데, listener, 여기 이제 콤마를 좀 찍어줘야 되죠. 자, 여기에다가, 어, listener는, 예, 그, 화면 위젯 준비는 안 됩니다. 예, 단지 뭔가 Bloc의 어떤 이벤트에서 상태값이 변경됐을 때 처리해야 될 로직, 뭐 이런 정도를 살짝 담기 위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여기에서는 이제 scaffold 쪽에서 제공되는 scaffold 메시지, 예, 메신저, 예, 요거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 그래서 context, 예, 점 show snackbar, 예, 밑에서 올라오는 바, 예, 요거를 한번 출력하는 걸로, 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종의 dialog죠. 그래서 snackbar, 예, 일단은 좀 준비를 해줘요. 어떤 모양으로 올라올지.
예, 그래서 여기에 텍스트, 그래서 상태값, 예, 지금 바뀐 상태값, 예, snack bar에다 찍어주고요. 그 다음 background color, 그래서 colors 점 red. 자, 그래서 listener 하나 등록한 거고요. 여기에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여기에 전달이 되고 그 값을 snack bar로 밑에서 올라오는 일종의 어떤 dialog, 예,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 listener가 이렇게 하나 등록이 됐죠. Listener가 하나 등록이 됐죠. 자, 이거를 하나만 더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왕 테스트하는 김에. 그래서 listener 해서 여기다 이렇게 붙여줘요. 예, 붙여주고 이번에는 바꾸죠. 그래서 어떤 걸 listen 할 거냐. user Bloc 쪽을 listen 하겠다. 예, 그러면 데이터는 이제 user 데이터가 되겠죠. 자, 이렇게 지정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뭐 그냥 아까 테스트 때문에 붙인 거고요. 예, 안 붙이면 기본이 true죠. 예, 어, 이렇게 일단은 준비해 주고요. 여기에다가 똑같이 메시지를 뿌리는 걸로 하죠. 예, 그런데 이제 이번에 뿌리는 거는 예, 달러, 예, 그래서 user, 예, user 데이터니까 점 name, 예, user의 name 데이터. 아, 요게 이제 user. 예, 그러면 요거를 user로 바꿔줘야죠. 그죠? 그래서 이게 전달되는 상태 데이터인데, user로. 그래서 Bloc에서 유지되는 user 데이터, 상태 데이터를 이제 뭐 그냥 사람 이름으로만 snack bar로 우리가 찍기 위한 예, 이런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listener 두 개 준비했고요. 자, 요거는 이제 어, 바꿀까요? Blue로. 예, 이렇게 listener 준비했고요. 예, 이번에는 이제 화면에 나와야 되는 예, child 부분, 예, 이 부분인데 요거를 예, 제가 주석 처리했던 거를 그대로 다시 살려서 잘라내서 예, 잘라내서 여기에다 일단은 붙여서 좀 재사용을 하겠습니다. 예, 뒤에 세미콜론 제거시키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컨테이너고 뭐 칼라 값이고 센터의 column의 main axis 예, 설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예, 이 부분에다가 예, 이 부분에다 우리가 등록시키는 거 어, BlocBuilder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BlocBuilder, 예, BlocBuilder 예, 타입 좀 명시해요. 예, 그래서 Bloc counter 타입의 int 데이터 소비하는 예, 이렇게 하고 예, 이런 식으로 준비해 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준비해 준 다음에 예, 여기에다가 build when 예, 이 Bloc의 값이 바뀌었을 때 이 rebuild 할 거냐 뭐 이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전의 state 데이터와 예, 그 다음에 현재 state 데이터를 비교해서 예, 그런데 우리는 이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항상 rebuild 해라. 뭐 이런 정도로 명령을 내리긴 할 겁니다. 예, 그러면 예, 화면은 여기가 이제 build 쪽 예, 화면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에다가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 예, 어, context 예, 그 다음에 데이터죠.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예, 여기에 return. 예, 그래서 column. 예, 어, main axis. 점 센터. 예, 이렇게 좀 준비해 주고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명시한 다음에 여기, 여기에 뭐 텍스트, 예, 텍스트 요거하고 elevate 버튼 이 부분 좀 잘라낼게요. 예, 이 부분 잘라내서 이 안으로 이동을 좀 시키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미콜론이 좀 들어가줘야 되죠. 예, 그래서 첫 번째 텍스트 쪽에 출력하는 거, 예, Bloc 객체 state 값을 직접 출력을 해보고요. 예, 이렇게 우리가 좀 출력을 좀 해보고요. 예, 그 다음에 이 텍스트를 복사해요. 그래서 다양하게 한번 출력을 해보려고. 예, 그 다음에 사실은 이제 이 위에서 받은, 이 위에서 받은 Bloc 객체를 직접 이용해서 걔네들의 state 값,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매개 변수로, 예, BlocBuilder 쪽에 매개 변수로 데이터가 전달이 되죠. 예, 그래서 똑같은 데이터이긴 한데, 예, 이렇게 해도 이제 동일 데이터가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해도. 예, 그래서 한번 이렇게 출력을 해보고요. 예, 그렇죠. 음, 구분을 하기 위해서 여기는 이제 뭐 Bloc. 예, 이런 정도로 우리가 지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버튼 두 개. 예, 그래서 increment, decrement는 똑같이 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준비를 해줬고요. Builder 하나 준비했어요. 예, 그 다음에 저희가 데이터가 하나 더 있죠. 하나 더 준비합시다. 예, 그래서 예, BlocBuilder. 예, Bloc 데이터 가지고 화면 구성하는 애죠. 자, 이 정도로 일단은 준비를 해주고요. 예, 여기에다가 화면 어떻게 구성할 거냐. 예, context. 예, 그 다음에 user. 아, 여기다 이제 타입으로 좀 명시해줘야죠. 예, 그래서 user Bloc을 이용하는 거다. 예, 그리고 데이터 타입은 user 타입이다. 예, 이런 정도로 우리가 명시를 해줘요. 자, 그러면 화면은 column. 예, 그렇게 하고, 예, main axis 설정하고요. 센터. 예, 그 다음에 여기다 쭉 나열하죠. 예, 일단 문자열 위에 거 그냥 복사해서 쓸게요. 예, 여기 문자열 이렇게 붙여서요. 어, user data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user data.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예, user 점 name 찍어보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예, user 점 address 한번 찍어보고요. 예, 이런 식으로 찍어보고요. 스타일은 그대로 유지하고요. 그 다음에 버튼이 좀 있어야 테스트가 될 것 같아요. 이벤트 발생하면서. 그래서 이 두 버튼 복사해서 수정하는 걸로 하죠. 예, 그래서 이 부분에다 붙여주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이때 발생하는 예, 이때 발생시키는, 그러니까 뭐 버튼의 문자열은 create 정도로 할까요? 예, 발생하는 이벤트 우리가 준비했던, 그래서 create user event를 발생시켜주면 되는데, 예, 여기에다 이제 user 객체, 예, 새로운, 예, 그래서 적절한 어, 값을 줘요. 예, 이런 식으로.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버튼은 update라고 가정해서 예, 이벤트를 이벤트를 update 예, update user event 예, 이렇게 하고 예, 여기에다가도 업데이트 데이터를 좀 가정해서 김, 예, 그 다음에 부산, 예, 이런 식으로 지정해요. 예, 그런데 에러 나는 게 예, 카운터 Bloc이 아니라 user Bloc이죠. 예, 이것도 user Bloc. 예, 이런 식으로 일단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예, 조금 여러 개를 같이 테스트하다 보니까 조금 복잡해졌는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Bloc을 두 개를 써서 카운트 값 유지하는 거와 user 정보 유지하는 거. 예, 그래서 increment, increment, decrement. 어, Bloc에 의해서 이벤트 잘 발생되고 state 데이터가 잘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할 때 밑에 여기 snackbar가 올라오고 있죠. 예, 이 snackbar가 올라온다라는 거는 snackbar를 어디서 올리고 있습니까? 예, 여기에 listener 쪽에서 올리고 있죠. 그래서 이 Bloc 데이터가 바뀌었을 때 listener 쪽, Bloc의 state 데이터가 바뀌었을 때 예, snackbar를 이렇게 올리고 있죠. 얘도 마찬가지겠죠. 예, 이렇게 되면 예, 유지가 되는데 snackbar가 올라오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업데이트. 예, 그래서 listener가 정상적으로 진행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Bloc state 데이터가 여기 잘 찍힌다라고 하는 거는 예, BlocBuilder에 의해서 이제 위젯, 그 데이터를 가지고 위젯을 잘 만들었다는 얘기고요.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이걸 listener까지 준비를 했었잖아요. 그죠? 아니, 옵저버. 예, observer까지 준비를 했죠. On transition. 예, 그래서 이건 로그 보면 되죠. 예, 그래서 예, 값이 바뀔 때, 값이 바뀔 때 계속 얘가 이렇게 남죠. 예, 그러면 이제 옵저버 부분이 잘 실행되고 있다. 예, 라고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